안녕하세요. 항아빠입니다. 포켓몬고 에스퍼위크 소식입니다. 에스퍼위크는 2023년 9월 20일 수요일 오전 10시부터 24일 수요일 오후 8시까지 진행됩니다. 이번 에스퍼위크의 유니란 이로치가 새롭게 등장하게 됩니다. 유니란은 사탕 25개로 듀란으로 진화하고 듀란은 사탕 100개로 란쿨루스로 진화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보너스입니다. 커브볼로 포켓몬을 잡으면 받는 경험치가 증가합니다. 커브볼 던지기에 초점을 둔 시간 제한 리서치가 진행됩니다. 이 리서치를 완료하면 유니란을 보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야생에서 자주 출몰하는 포켓몬입니다. 이벤트 기간 중 일성 레이드에서 안농 P, S, I와 야스퍼가 등장합니다. 삼성 레이드에서는 알로라 라이츄, 가라르 마임맨, 히스이 워글이 등장합니다. 전설 레이드에서는 게노세크트가 9월 23일 오전 10시까지 등장하고 그 이후 라이코, 엔테이, 스이쿤이 등장합니다. 메가 레이드에서는 메가 가디안이 등장합니다. 7km 알에서 부화하는 포켓몬입니다. 알에서 부화하는 유니란은 야생에서보다 이로치 확률이 증가합니다. 필드 리서치의 보상으로 받을 수 있는 포켓몬과 메가 에너지입니다. 에스퍼위크를 테마로 한 컬렉션 챌린지와 피그점프가 참가할 수 있는 쇼케이스가 진행됩니다. 이상으로 포켓몬고 에스퍼위크 내용이었습니다.